안녕하세요, 바리스타키입니다. 오늘이 월요일인데 오늘부터 이번 주 내내 트라이얼, 이번 주만 트라이얼이 한 여섯 개 있네요. 한 주말만 먼저 구한 상태라서 일단은 빨리 평일 일을 구해서 주 칠 일 일단 와이프가 일하고 있어가지고 아 아침마다 와이프 보내는데 아 어찌나 좋은지. 웬만하면 트라이얼 다 해보려고요. 도움 되는 것 같아요, 트라이얼 자체도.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속도가 너무 빠르고 그 다음에 한 사람당 주문 들어오는 그 옵션들이 굉장히 다양해요. 이거는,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도 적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개인적으로도 좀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라떼 아트 말고도 솔직히 좀, 음, 다른 부분 쪽으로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번 주 월요일 첫 트라이얼 끝났고 이따가 오후 두 시에 또 트라이얼 갑니다. 지금 열 시 반이네. 밥 좀 먹고 갑시다. 너는 커피 한 잔 안 주네. 한 잔 줄 줄 알았는데. 날씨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? 쨍쨍하다가 여기는 진짜 확실히 해가 없으니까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워. 방금 두 번째 트라이얼 끝나고 왔는데 아이씨, 이렇게 싸가지 없네 진짜. 트라이얼 보는 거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 방금 같은 경우도 뭐 어쩔 수 없죠. 뭐 제가 경력이 없는 거니까 뭐 인정합니다. 아 짜증나네. 아무튼 결국 두 번째 트라이얼은 끝났고 또 이렇게 해야지 또 제 스스로한테 또 자격도 되는 거고 좋아요. 집에 가만히 처박혔으면 뭐야 진짜. 이력서만 돌리고 뭐해. 내가 뭐 어떻게 또 뭐가 또 부족한지 또 알아야지. 이렇게 굳이 쳐보면서. 어차피 내가 여기서 일을 바로 뭐 트라이얼을 많이 보고 괜찮은 데가 있으면은 뭐 일을 하겠지만은 그게 아니고서야 계속 뭐 있는다고 해가지고 일, 일자리가 생긴다는 것도 아니고, 물론 나도 이렇게 계속 저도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해요. 씁쓸한 마음 안고 공부 좀 더 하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공부하러 가야겠다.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.
아, 오늘 상쾌합니다, 공기가. 아침에 새소리가 어찌나 시끄럽던지. 아, 정말 시끄러워요. 앵무새. 흰색 큰 놈 그거. 일을 하니까 맨날 똑같은 옷이야 이게. 맨날 맨날 똑같은, 맨날 똑같은 거. 트라이를 많이 보니까 눈에 좀 보여. 조금 조금씩 느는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좀 근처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다행히도 트라이얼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얼른 가서 잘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Wanna change. I can help you ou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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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 we go, here we go again. Time is up and I'm calling up my friends. Ain't no wonder why, ain't no wonder I too. Here we go, here we go again. Call me up and you wanna be my friend. I'm the one you ride, I'm the one you ride to. If you don't.